안녕하세요. 렉스캉 영어의 예비고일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시는요, 팔월 오일, 자, 얼마 안 남았죠? 수요일부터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때 아직 학교 시험이 끝나지 않은 몇몇 학교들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학교들이 시험이 끝났기 때문에 팔월 오일부터 예비고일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물론 이 소수 학교에 해당되는 학교들은 별도로 진도 보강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가장 중요한 변화는 바로 writing 대신 고등부 모의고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실시가 됩니다. 보통 고등부 모의고사를 진행하게 되면요, 시험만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주 일 회 모의고사를 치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자습서가 제작된 후에 학생들에게 배부가 됩니다. 자습서 같은 경우는 렉스캉 영어에서 가장 자신 있게 우리 학생들한테 어떤 학원에서도 만나볼 수 없는 컨텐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나서 이 문제 해설에 대해서 질의응답 코칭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보통 주 일 회 동안에 만나게 될 모의고사 지문이 대략 스물세 지문에서 스물다섯 지문이 되는데요. 이에 대한 당위성을 굉장히 저는 많이 강조를 드려요. 보통 중학교 시험 범위와 고등학교 시험 범위는 제가 좀 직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중삼과 고일의 시험 범위의 차이는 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되는 분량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중삼 때 공부하던 분량의 네 배를 공부해야 되니까 우리 학생들이 얼마나 힘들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중등부 때 훈련이 잘 된 학생들은요, 시험 기간에도 굉장히 많이 헉헉대지는 않아요. 하지만 중학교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훈련이 안 되어 있는 학생들은 고등학교 때 시험 대비하기에 급급한 거죠. 시험 대비만 하기도 어렵습니다. 수행평가도 굉장히 많고요. 학생부 종합전형 대비를 하는 학생들은 여러 가지 활동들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중학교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공부 그릇. 쉽게 말씀드리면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뭔가를 습득할 수 있는 능력을 최적화시켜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학기 때부터는 우리 중삼 학생들이 반드시 모의고사를 진행할 필요가 있겠죠. 정규 수업은요, 주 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정규 수업이라고 하는 건 학원 왔을 때 진도식으로 나가는 수업을 정규 수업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보통 지금 예비고일 같은 경우는요, 월수, 화목에 이 정규 수업이 진행되고요. 금, 토에 모의고사 코칭 프로그램, 제가 방금, 방금 앞서 말씀드렸던 모의고사 코칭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분명히 자사고나 특목고 이런 학교들에 이제 진학할 예정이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 내신 대비는 기존대로 오 주 프로그램을 유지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 렉스캉 영어의 예비고일 프로그램은요, 중학교 단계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 단계에 이르기까지 가장 무엇이 먼저 필요할까? 자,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한 끝에 착안하여 말씀을 드린 프로그램 내용이고요. 이 모의고사 프로그램, 그리고 정규 수업 프로그램, 교재부터 모든 어떤 수업 방식과 그런 측면들 역시 고등부에 최적화가 돼서 이 학기 동안 운영될 예정입니다. 자, 지금까지 RXK 예비고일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좀 더 추가적으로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학원 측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요, 우리 팔, 구월 일정에 대해서 짤막하게 안내하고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